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연어 먹방입니다. 연어국수 만들어 봤고요. 집에서 간장 베이스로 국수, 특제 소스 만들었습니다. 저번에 먹은 뒤로 연어국수 또 요청해 주시는 분들이 많아서 준비해봤습니다. 그러면 맛있게 먹겠습니다.
음료는 초록매실이에요. 네, 여러분, 이렇게 해서 오늘은 연어국수 먹어보았는데요. 연어를 이렇게 길고 두툼하게 썰어서 먹으면은 훨씬 더 식감이 살아나는 것 같고 맛있더라고요. 그래서 통연어를 드셔보실 일이 있으시면은 이렇게 길게 썰어서 국수처럼 드셔보시는 것도 추천드릴게요. 소스는 간장에 집에 있는 야채랑 과일 넣고 짜지 않게 만드시면 되거든요. 추천드리겠습니다. 그럼 오늘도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안녕.